찬바람이 이제 좀 강해졌습니다. 그러니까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지금 비염 이 생겨서 지금 잠을 잘 못 자요. 목이 확 붓고, 이렇게 숨이 막히고 코가 막혀서 막 가습기 틀어놓고 자는데 그래서 자꾸 자꾸 깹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2기 집권에 성공을 하면서 이제 지금 아주 시끌벅적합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 그동안 국내 이렇게 언론은 계속 이제 뭐 해리스가 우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저도 그렇고 뭐 여러 분들이 이제 또 이제 트럼프가 무난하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트럼프가 이제 무난하게 이제 되는 과정이 이제 펼쳐졌는데, 지금 우리나라와 관련된 이슈는 이제 크게 이제 두 개, 세 개로 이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방위비. 한 트럼프는 한 13조까지 얘기하지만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는 어렵고 한 8조에서 10조 사이가 될 것 같긴 해요. 여러 이제 예측을 보자면. 근데 이제 우리가 10조를 주고서라도 우리가 좀 개겨야겠느냐 하는 부분이 있는데, 10조 가지고 우리가 핵 개발을 한다라고 하면 미국이 이제 그거에 대해서 트럼프가 용인해 주지는 않을 겁니다. 10조라는 돈은 뭐 그렇게 막 사실 우리가 감당할 만한 돈이에요. 방위비도 그렇고 보면은 쓸데없는 예산 지금 나가는 게 엄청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10조 정도는 우리가 뭐 이렇게 그렇게 사실 부담되는 돈은 아니에요. 다른 거를 절약을 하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많은 이제 우리 틀딱 어르신들이 얘기하는 거 이제 이렇게 보자면, 트럼프가 한국의 핵무장을 용인해 줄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 저는 그렇지는 않아요. 저는 이제 몇 년 전부터, 5년, 7년 전부터 제가 7년 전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도 그랬어요. 한국은 핵무장 가능하다. 근데 지금 이제 그런 얘기가 솔솔, 솔솔 나오고 있잖아요. 예. 저희 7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이제 탄핵되면서 제가 얘기했거든. 탄핵되면서 우리나라 핵무장 가능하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제가요. 근데 전제 조건이 있죠. 일본과 핵 공유를 하거나 일본과 어떤 그런 프로그램을 같이 운영하는 부분에서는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핵무장을 하고 싶다면 일본을 끌어들여야 됩니다.
근데 이제 국민 정서상 그러기 쉽진 않죠. 왜냐면 이제 뭐 욱일기기 먹어도 이제 뭐 그 좌파 애들이 이렇게 씨부리는 것 때문에. 그래서 우리나라 단독으로 핵무장은 가능하냐라면 그건 절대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고, 일본이 그 안보가 위협받았다는 거를 우리가 이제 일본을 끌어들여서 같이 해야 우리가 협상 테이블에 올려놔야 되는 거고, 어, 아마 정말 순조롭게 되면요, 우리에게 이제 비율로 치면 핵무기를 한 3밖에 안 줄 겁니다. 예를 들어 50기를 허용해 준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10여 기에서 20기, 나머지는 일본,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근데 그거라도 우리가 얻어야 되냐? 그거라도 얻어야죠. 그러니까 정말로 이 우리나라가 앞으로 이제 핵 개발의 압력에 더 이제 놓여질 텐데 북한이 더 도발을 고도화할 테니까요. 일본과 같이 가야 중국의 방패막이도 되는 거고, 우리가 단독으로 핵무장은 절대 못합니다. 중국이 용인해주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미국이 허용을 해줘도 중국이 제재를 할 거고, 그리고 모든 나라가 우리나라의 핵무장을 원하는 상황이 아닌 거기 때문에 일본을 끌어들여야지만 핵무장을 할 수 있다. 그렇지만 그것도 쉽지 않다. 왜냐면 국내는 일본에 대해서 이제 반이라는 세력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도 제가 7년 전에 얘기한 겁니다. 핵무장을 할 거면 보수 정당이 한 10년, 15년 이상을, 10년 갖고는 안 돼요. 한 15년, 20년을 해야 핵무장 가능해요. 이게 자꾸 이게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때도 이제 얘기했는데 보수 정권이 한 20년 하고 그다음에 민주당이 한 그저 10년 하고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 최소한 보수 정당이 15년 하고 그다음에 민주당이 10년 하고, 그러니까 <coughs> 그렇게 갔을 때는 핵무장, 왜냐면 이제 우리가 핵을 이제 받으면 지금 민주당 세력들도 사실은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 자기들의 명분, 자기네들의 어떤 발톱을 드러내지 않아야 되는 측면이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 우여곡절이 있겠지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핵 자체를 우리나라에게 완전히 뭐 일본과 동등하게 주지는 않을 거고, 일본에게 우리나라로 비율로 치면은 거의 2배 이상, 우리가 10여 10기에서 20기면은 일본이 30기 가져가고, 만약에 일본이 100여 기를 허용해 준다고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한 30기, 일본이 한 70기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도 그거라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본이 핵을 우리에게 쏘면 어쩌냐? 쏘지 않습니다. 네, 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니까 몇백 년 뒤에 우리가 그 후손들의 어떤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국제 정서를 보면요, 우리 역사를 보면요, 몇백 년 동안 어느 나라랑 막 평탄하게 이렇게 사이 좋아서 사는 역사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후손들 뭐 200년 뒤, 300년 뒤 후손들이 일본과 전쟁하는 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뭐 나는 모르겠고 <laughs> 최, 최대치를 잡아도 지금 태어나는 애들까지는 일본과 전쟁하는 일은 없습니다. 일본이 핵을 가져도요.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을 했으면 좋겠고, 자, 두 번째의 그 문제는 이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를 <laughs> 삼성을 살려줄 거냐 하는 부분에서는 트럼프가 좀 살려줄 거다라는 겁니다. 살려주는데 이제 삼성이 또 미국에 대대적인 투자를 해야 이제 조금 이제 미국이 좀 이렇게 돼요. 그리고 이제 지금요, 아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는데 미국에서 지금 삼성이 소송이 엄청나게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100점 100패예요. 그러니까 모든 소송에서 지금 삼성이 지고 있어요. 그럼 일부러 미국이 우리나라 엿먹으라고 판결을 그렇게 때리냐? 아니요. 진짜로 삼성이 나라 깔짓을 미국에서 많이 했어요. 특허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그리고 여러 뭐 <coughs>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특허, 뭐 똑같은 개념이겠지만 그런 부분에서 삼성이 굉장히 많은 미스를 많이 해서 지금 소송이 엄청 많이 걸려 있습니다. 몇십 개 걸려 있어요. 이제 그거에서 이제 소송의 압박을 좀 벗어나기는 해줄 거다. 그게 있고, 이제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은 이제 저기가 트럼프가 이제 종결시킬 겁니다. 트럼프 임기 내에 거의 종결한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정은이랑 러시아가 이제 문서상 조약상 동맹을 맺었을 때 제가 별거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보시면 알아요. 지금 북한 파병했잖아요. 이제 북한 파병도 별일 아니에요. 별일 아닌 거기 때문에 그렇게 과하게 이제 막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거고, 지금 북한군 지금 선발대는 거의 다 죽었다고 이제 언론에 나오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다 그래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북한군 전멸했다 나와서 내가 전멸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보니까 정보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한 것 같고, 선발대는 거의 다 죽은 건 맞는 것 같고, 지금 예를 들어 1만여 명, 토탈 1만여 명이라 하면은 최소한 절반 이상은 죽어서 들어온다. 그래서 제가 전방송에서 뭐라 그랬어요? 김정은이 축출의 위험성이 있다. 김정은이 43살에서 47 사이, 그리고 그걸 넘어간다 그러면 당분간 조용하겠지만 50대 후반에 다시 한번 축출의 시간이 들어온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러시아 파병으로 인해서 이제 북한 사회에서 상당한 혼란이 있을 것 같고요. 우리가 축출, 그러니까 북한이 스스로 축출하기를 바라면 안 돼요. 우리가 그런 공작을 해야 되는데, 미국과 우리가 그런 공작을 잘 하면 김정은 축출도 가능하다. 근데 공작을 잘 하려면 대통령이 똑발라고 똑똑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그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어떻게 하는 것 따라서 지금 앞으로 우리 정은이가 권좌에서 축출당할 수도 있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고, 러시아와의 관계는 괜찮아집니다. 예. 그리고 푸틴도 내가 볼 때는 이제 앞으로 5년 기점으로 해서 이제 굉장히 이제 그러고 다음 대통령이 임기를 하더라도 또 다다음까지는 제가 볼 때는 조금 거의 힘들지 않냐 싶고, 다다음까지 임기를 간다 그러면 거기서 푸틴이 아마 제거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겨요. 그러니까 아직 먼 미래의 일이긴 하지만, 그리고 푸틴이 살아 생전에 우리나라와 척을 지고 자기 임기를 끝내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원래 이제 그런 가벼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러시아와의 관계는 우리가 생각한 만큼보다 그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그리고 유튜브 보니까 <coughs> 무당들이 북한이랑 전쟁을 하느냐 이렇게 그런 영상 쇼츠를 많이 올려놨는데, 전쟁은 대부분 거의 다 안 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미래까지 모르겠는데 요 근래에는 뭐 전쟁 느낌은 많이 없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위험한 시기다. 시기는 다 누군가 동의는 하잖아요. 근데 전쟁이냐는 부분에서는 저도 이렇게 전쟁이다고까지 염은 뜨여지지 않아요. 요 단기간에는요. 그러니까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해리스가 되면 이제 현상 유지가 되는 건데, 문제는 이 트럼프가 됐기 때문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절대 단독 핵무장은 어렵다. 그래서 이 한반도는 조금 굉장히 많이 시끄러울 거다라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 따라서 이제 요거를 잘 어떻게 넘어갈 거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은 이제 핵무장 물 건너 가는 거고, 이제 보수에서 한번 더 나와야 돼요. 나와야지 이제 핵무장이 이제 가능한 이제 시나리오가 펼쳐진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제 비염이 걸려서 상당히 힘듭니다. 예. 그래서 이제 다음에 또 영상 이제 컨텐츠 있으면 올려드릴 거고, 동지 이제 삼재풀이 저거 해요. 홍수매기 하니까 1인당 이제 50만 원씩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참석하셔도 되고요. 이제 멀리 계신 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어찌든 간에 이제 동지풀이 이제 홍수매기 삼재풀이가 하니깐요. 여러분들 이제 많은 신청 있길 바랄게요.